그래서 이번에는 간혹가다 이렇게 보면 손님들 중에 자식복이 없는 사람도 있어요.
음.
그 뭐 낳아서 키우고 이게 문제가 아니라 애초에 자식이 없는 분들 있잖아.
음.
그런 분들도 자식복이 없다고 하잖아요.
음.
자식이 없다라고 하거나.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요?
음.
무당의 입장에서 봤을 때.
보통 이게 두 가지 분류죠. 인간적인 부분, 그러니까 정말 건강상이나 이렇게 인간적인 문제로 없는 부분도 있고요. 아니면 무, 무당이 봤을 때 무속적인 부분도 있죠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윗대에서 잘못을 해서 애를 끊기게 만들었다던가, 아니면 둘이 궁합이 안 맞아서 여기 어르신들 전에서 아기를 안 주신다거나, 여기 아기 주면 오히려 더 문제 있을 것 같아서 아기를 안 주신다거나, 네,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요.
아, 문제 있을 것 같아서? 오.
그러니까 어, 아, 보통은 점사에서 보다 보면 이게 뭐 궁합이 안 맞아서 여기 어르신들 전에서 얘기 안 주시는 거네요 얘기를 하거나, 아니면 윗대에서 뭐 문제가 있어서 윗대에서 이렇게 조금 옛날에는, 그러니까 이것도 일적인 것들이거든요. 윗대에서 막 잘못을 해서 조금 막 옛날에 막 이렇게 좀 어, 노비들 막 때려서 죽이기도 하고 그랬잖아요.
음.
그런 경우도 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래서 앙심을 품고 아기를 안 주는 거예요. 발목을 잡아서.
일부러?
네, 일, 일하다가 그런 경우도 봤었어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윗대에서 뭔가 자기 말고 조상들이 뭔가 잘못을 해서 뭐가 문제가 생겨서 아기를 안 내려 보내주는 거거나 뭐 그런 경우들이 있을 수 있어요. 음, 그것도 점사를 봐야 아는 거라 뭐 딱 보면 있죠. 뭐 다른 문제는 없는 것 같고 병원에 가보세요 라거나, 아니면 아 이거 이것 때문이네요. 뭐 이거 이거 풀면 되겠어요 라거나, 보통 그렇게 풀면 보통은 애기 생기더라고요. 아니면 삼신할머니한테 이렇게 빌어봅시다 라거나.
일단 삼신할머니한테 비는 것도 나쁘지 않죠, 그거는.
네, 그쵸. 근데 이게 본인이 비는 거랑 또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본인은 그냥 느, 느끼지 못하니까 어찌됐든 정성은 당, 당연히 중요하지만 무당은 정말 느끼면서 직통으로 이렇게 빌 수가 있잖아요. 그 신을 느끼면서. 근데 본인 느끼는 건 아무래도 좀 한계가 있다 보니까 웬만하면 무당집을 찾아가서 좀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.
음.